예수님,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시며 나의 구원자이심을 고백합니다. 나는 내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나는 지금 구원을 받았습니다. 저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인생을 맡깁니다. 이제 나는 거듭났으므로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된 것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왜 저에게 세계 최고의 전자드럼 회사를 주셨어요? 세계 최고의 드러머들과 에이전시 계약을 맺고 그들의 공연을 즐길 수 있어 너무 즐겁고 행복합니다. 교회 찬양을 위한 특별한 디자인과 소리를 개발하는 게 너무 즐겁고 행복합니다. 왜 하나님은 킹덤파크로 전 세계 젊은이들이 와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하셨어요? 전 세계 젊은이들이 킹덤파크에 하나님을 만나고 치유받고 하나님을 만나는 모습을 보니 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 하이브, 제이와이피, 에스엠, 와이지 대표들은 왜 저를 보고 싶어 할까요? 웃음이 넘치는 가정. 왜 하나님은 저희 가정이 행복과 웃음이 넘치게 하셨어요? 저의 타고난 유머가 가족들을 즐겁게 하니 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 취미. 왜 하나님은 삼 층 육백 평의 힐링 공간을 주셨어요? 그림, 조형, 목공 작업과 꽃 유실수, 채소를 키우는 게 너무 즐겁고 행복합니다. 건강. 왜 하나님은 삼십구 세에 체력과 열정을 주셨어요? 체력이 좋으니 여행을 많이 다녀도 피곤치 않아서 너무 즐겁고 행복합니다. 체력이 좋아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사업을 진행하는데 지치지 않고 기대가 돼서 너무 즐겁고 행복합니다.
병진이의 영은 구원받을 때 완전하게 변화되었습니다. 병진이의 영의 변화는 완전하고 즉각적인 변화입니다. 병진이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이 병진의 영 안에 온전한 모습으로 존재합니다. 지금 이 순간 병진의 거듭난 영은 영원한 천국에서의 내 영만큼 완벽하고 온전합니다. 지금 이 순간 병진의 영은 예수님만큼 완벽하고 성숙하며 온전합니다. 지혜의 영은 구원받을 때 완전하게 변화되었습니다. 지혜의, 지혜의 영의 변화는 완전하고 즉각적인 변화입니다. 지혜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이 지혜의 영 안에 온전한 모습으로 존재합니다. 지금 이 순간 지혜의 거듭난 영은 영원한 천국에서의 내 영만큼 완벽하고 온전합니다. 지금 이 순간 지혜의 영은 예수님만큼 완벽하고 성숙하며 온전합니다. 아멘.